이건 무슨 나무, 이건 무슨 나무예요?
우리 집 커피나무인데 진짜 3년 되니까 열매를 맺어요.
와,
와, 진짜 3년 되니까 열매를 맺었어요.
어, 어머나 세상에.
신기하죠?
어, 이거는 무슨 나무인지도.
커피나무. 이거는 테이블 야자.
아, 이거는 열매가 없는.
에이, 이거는 열매가 없죠.
아, 이제 다른 것들은 이거는
이번에 이건 제라늄들인데 이거는 국민 제라늄일 거예요.
아,
얼마나 꽃을 잘 피우는지 순둥이.
음, 음, 이거는 무슨 색깔? 이건 무슨 이것도 제일 어,
이것도 다 제라늄인데 이거는 너무 이번에 이쁘게 피었죠?
야, 색깔이 너무 예쁘네.
이거는 핑커벨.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바이올렛.
바이올렛. 색깔이 카메라랑 또 색깔이 약간 다르지. 남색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고.
네, 예쁘죠?
예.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것도 제라늄 다 제라늄이에요.
아,
근데 이거는 시골 처녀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이쁘네.
순박한.
순박한 처녀가. 이것도 제라늄.
사랑하죠. 네, 제라늄. 햇볕을 많이 받더니 색깔이 더 진해지고 예쁘더라고요.
너무 색깔이 예쁘고 이거는 정말 색깔이 너무 예쁜 거.
네. 네, 맞아요.
이거는 왜 약간
이거는 <laughs> 꽃대가 아까워서 잘라가지고 여기다 꽂아놓은 거라.
어,
이것은 사실 죽어있는 꽃인데 내가 흙에다 그냥 꽃대만 꽂아놓은 거예요.
음, 또, 아, 요건 뭔지도 좀 알아.
이것도 바이올렛이에요.
아,
내가 다
삽목을 한 거 이것도.
새끼 친 거죠.
<laughs>
<laughs> 이번에 세상에 내가 삽목해가지고 키운 것들인데 이번에 언니 놀러와서 이렇게 분양해 주는 거예요.
음, 음, 야, 음,
특히나 이 불수아이는 키워보니까 꽃을 하나 올렸는데 그 꽃대가 한 달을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너무 사랑하고 기특하다 생각하는 제라늄 종류죠.
음, 이야, 그렇네요.